강원도 삼척 해상 케이블카 여행. 강원도 삼척 여행을 준비하면서 꼭 가보고 싶다고 점 찍어 놨던 곳이 바로 삼척 해상 케이블카였습니다. 2년 전 삼척 케이블카 여행을 갔을 때 일정이 맞지 않아서 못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시간을 내서 잘 갔다 왔습니다. 구간이 길지는 않지만 케이블카 위에서 바라보는 용화역, 장호역은 물론이고 삼척 볼거리 장호항과 장호 어촌체험마을에서 보는 삼척 바다까지 너무 멋져서 필수 코스로 손꼽히는 곳이다. 오늘은 삼척 케이블카 탑승 시 시간 절약을 할 수 있는 꿀팁과 함께 이용 방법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운영 시간은 매일 9시부터 18시, 매표 마감은 17시 30분입니다. 이용 요금은 대인 왕복 10,000원, 소인 6,000원, 경로 7,000원, 휴무일 홈페이지 참조. 삼척 해상 케이블카를 탈 수 있는 곳은 용화역과 장호역 두 곳이 있다. 두 역은 용 모양의 역사가 마주보고 있는 형태로 되어 있는데 길이는 874m로 길지 않은 편이고 중간에 철탑이 없는 구간을 선사인호, 선라이즈호 두 대의 케이블카가 양쪽에서 동시 운영된다. 대부분은 용화역에서 출발해 장호역에서 내려 장호항과 주변을 둘러본 뒤 다시 장호역에서 탑승해 용화역으로 들어오는 코스를 선택하고 나 역시 그런 선택을 했다. 하지만 한 가지 꿀팁을 말하자면 장호역에서 출발하는 것이 시간을 조금 더 절약할 수 있는 방법이다. 용화역 출발이 상대적으로 많아서 대기 시간이 많이 길기 때문이다.
삼척 케이블카 주차장이 제법 넓은 편이어서 주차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된다. 용화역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매표소로 들어가는 직원분들이 빠르게 안내를 해준다. 안내를 해주시면서 예상 시간을 알려주신데 우리는 1시간이라고 설명해 주셨고 실제로는 1시간 조금 넘게 걸렸다. 티켓은 무인 발급기에서 구매하는데 이것 역시 직원분이 친절하게 도와주었다. 우리는 왕복 10,000원으로 다른 해상 케이블카 비해 비싼 건 아니지만 구간이 길지 않기 때문에 아주 저렴한 가격이라고도 할 수 없다. 티켓에 탑승 번호가 나오는데 주변 관광을 하다가 탑승 번호가 되면 줄을 서서 탑승하면 된다. 번호가 지나가도 탑승할 수 있기에 일단 매표 후 주변 관광을 하는 것도 팁이다. 용화역은 1층에서 5층이 있고 엘리베이터를 타고 3층 전망대에 가면 케이블카가 오가는 것을 볼 수 있다. 3층 전망대 엘리베이터에서 내리면 바로 카페가 나오는데 커피를 테이크아웃해서 전망대 테이블에 앉아 즐기는 것도 좋다. 시원하고 여유롭고 바다와 케이블카도 보여서 여러모로 좋다. 바로 이것이 삼척 해상케이블카 전망대에서 보는 풍경이다. 반대쪽으로 삼척 케이블카 장호역이 보인다. 긴 레일이 달려있고 양쪽에서 케이블카가 동시에 출발해 중앙에서 교차하는 모습이 한눈에 보인다. 장호역에서 출발한 케이블카가 용화역 가까이 오는 것을 바라보는 속도는 그리 빠르지 않아서 느릿느릿한 느낌이다. 케이블카는 한 대당 탑승 인원이 25명인데 지금은 코로나로 인해 인원 제한을 해서 더 적은 인원이 탑승한다. 그렇다는 건 기다리는 시간이 더 걸린다는 것. 주행 속도는 5m/s로 편도 약 10분가량 걸린다. 삼척 해상 케이블카가 있는 용화역 주변으로는 용화방파제와 용화해수욕장이 있고 레일바이크도 이용할 수 있어서 케이블카만 탑승하지 말고 함께 즐기면 조금 더 다채롭게 이용할 수 있다. 용화역과 연결되어 있는 산책로가 있는데 삼척 바다 쪽으로 전망대가 있어서 가벼운 산책을 하며 둘러보는 것도 좋다. 이곳까지 왕복으로 다녀오면 시간이 제법 맞을 듯하다. 바다를 내려다보니 삼척은 가족 단위 여행자들이 찾기 좋은 곳인 만큼 용화역이나 장호역 주변으로 놀거리가 제법 다양하고 바다의 환경 또한 좋아서 여름철에는 인기가 많은 여행지로 꼽힌다.
용화역과 장호역 중간에는 장호해수욕장이 있어서 물놀이를 즐기기도 제격이다. 물론 지금은 너무 춥지만 삼척 바다는 정말 아름답다. 티켓에 쓰여있는 번호를 기억해 두었다가 번호가 호명되면 탑승구로 가면 되는데 탑승구에 가서도 순서가 되기를 조금 기다려야 한다. 번호 순서대로 탑승하지만 번호가 지났어도 탑승할 수 있어서 번호가 지닌 사람들과 번갈아 가면서 탑승하는 듯하다. 의자에 번호 순서대로 앉게 하신 후 앞사람이 탑승하면 또 자리를 이동시켜서 몇 번을 옮겨야 했다. 비효율적인 방법으로 옮기게 해서 불만을 넘어서 조금 짜증났다. 번호가 되면 탑승을 하면 되는데 확실히 코로나로 인해 많은 인원을 태우지 않았다. 덕분에 여유롭게 사진을 찍을 수 있었으나 기다리는 건 역시 쉬운 일이 아니다. 구매한 표를 반환하고 싶은 마음이 여러 번 들긴 했다. 저 앞에 장호항에 차 대고 가면 되니까. 용화역에서 탑승했다. 드디어 삼척해상케이블카를 탔다. 주변으로 아름다운 삼척 바다가 펼쳐지는데 아쉽게도 이때는 구름이 제법 많았다. 그래도 참 예뻤다. 바다와 해안선이란 감탄은 끊임없었다. 이렇게 장호역에 내리며 나가는 길이 있고 다시 용화로 돌아가는 재탑승줄이 있는데 돌아가는 줄에 섰으나 이것 역시 대기가 제법 많다. 탑승은 장호역에서 처음 출발하는 사람들과 용화역으로 돌아오는 사람들이 나누어지는데 장호역에서 탑승하는 사람이 용화역으로 돌아가는 사람들보다 적었다. 돌아갈 때는 선착순으로 되어 있어서 줄을 좀 서서 꼼짝없이 기다려야 하는데 우리는 이것도 30분 넘게 기다려야 했다. 그래서 용화역 출발보다 장호역 출발을 추진하는 이유다. 바다는 한층 더 짙어지고 하늘은 더 없이 푸르지고 약 10분의 탑승 끝에 용화역에 무사히 도착해 우리는 차를 가지고 포항 쪽으로 이동했다. 한 가지 아쉬움은 직원들의 불친절함이 머릿속에 남아있다. 직원들의 친절이 관광객들을 끄는 핵심이다.